네, 안녕하세요. 도전 코인벨. 자, 오늘 테조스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. 자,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게요. 일단 삼월 십사일 어제 날짜 확인하시고요. 자, 보시면 어제 룸 네트워크 처음에 들어가서 오 퍼센트, 그리고 이후에 바로 한 번 더 들어가서 오 퍼센트에서 총 십 퍼센트 수익을 챙겨 나왔습니다. 자, 저랑 이렇게 현물 선물을 통해서 수익을 한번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, 네, 아래 커뮤니티를 통해, 어, 연락 주시면 되고요. 자, 회비는 월 오만 원입니다. 자, 일단은 테조스가 현재 한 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이고 있죠. 어, 일단 제가 테조스를 정말 오랜만에 다루고 있습니다. 일단 테조스 제가 요거 유튜브 처음 시작할 때 다뤘었는데 어, 또 한동안 다루지 못했었거든요. 근데 오늘 또 굉장히 좋은 자리, 그리고 요 자리만 뚫으면 또 굉장히 상승 시그널이 보일 만한 자리가 있어서 아, 요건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일단은 지금 현재 천오백칠십 원 요 자리에서 계속해서 쉽게 못 올라가고 있는데 왜냐? 바로 여기가 저항대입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자리를 보셔야 하는 게, 자, 어쨌든 한번 요때 거래대금이 붙으면서 장대 양봉 하나 뜨고, 그리고 요 구간에서 저항을 맞고 떨어졌죠. 그리고 지금 요 저항대에서 지지를 받다가 결국 무너지면서, 어, 다시 한번 요 저점 자리에서 지지를 하고 올라왔는데, 자, 최근에 요때의 차트를 빼고 봤을 때 완벽한 헤드앤숄더 차트입니다. 헤드앤숄더 차트죠. 근데 헤드앤숄더 차트에서 자, 변형으로 요 자리에서 돌파가 일어난다면 오히려 저항대 돌파와 함께 상승 시그널이라 볼 수 있겠죠. 근데 제가 요때를 제하고 봤을 때 헤드앤숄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과거에 보시면 요 자리가 또 저항대예요. 즉 지금 요 천오백육십오 원 자리가 강력한 저항대이기 때문에 요 자리를 만약에 뚫어만 준다면 당연히, 당연히 돌파 매매가 나오겠죠. 당연히, 예, 죄송합니다. 어, 순간 코가 너무 막혀갖고, 자, 어쨌든 당연히 상승 돌파가 나오겠죠. 그래서 일단은 요 테조스가 만약에 천오백육십오 원 자리를 돌파한다면 조금 더 강한 시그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, 어, 한번 돌파 매매로서 들어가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. 자, 만약에, 만약에, 예, 요거를 뭐 손절 라인을 잡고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요거 천사백팔십 원 요 자리 이탈 시에 손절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들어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어쨌든 지금 요 자리에서, 어, 돌파만 나온다면은 충분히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고, 게다가 엠에이씨디 역시도 검은 선과 지금 빨간 선이 접점이 생기면서 검은 선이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죠. 즉 상승 시그널이 떴기 때문에, 어, 요 테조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자리만 뚫고 올라간다면 조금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기대하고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짧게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